할렐루야. 아멘. 정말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제 삼 일간 학생부 연합, 연합 수련회를 어, 진행되었는데요. 저희가 화성에 이제 있는 수원의 화성 지역에 있는 화성 수원 아가페 교회와 함께 연합해서 이번에는 수련회를 저희 교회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저희 강대상을 다 밀고 아이들이 <laughs> 바닥에, 아, 강대상에 여기 밑에 의자들을 장의자를 다 밀고 이제 수련회를 진행하였는데요. 정말 낯설고 <laughs> 너무 휑한 거예요. 이, 그런데 아이들이 정말 뛰고, 어, 그렇게 찬양했던 그 현장을 저희가 사진 제가 가져왔는데 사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이제 처음에 저희 학생부 네임리스 친구들 찬양팀들이 처음에 오프닝 찬양 예배, 찬양을 맡아가지고요. 저렇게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찬양 진행하였고 이제 조별 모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기도하는 저희가 기도회도 가지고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저희 첫 오픈 예배, 개회 예배를 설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네. 저녁 집회 때는 이제 나도 목사님이시라고 스탠드 그라운, 그라운드를 이제 그 섬기시고 계시는 대표로 계시는 나도 목사님께서 청소년 사역을 전문적으로 하시거든요. 그래서 청소년에 대한 사역들을 소개하시면서 어 이렇게 몇 가지 소개하시면서 어, 어, 청소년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학교에는 어떻게 교회들이 세워지고 있는지, 학교에 교회를 세우시는 사역을 하시는 나도 목사님께서 이렇게 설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네, 또 다음 날이 되어서 아이들이 말씀을 듣고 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laughs> 네, 아니, 저희가 그 레크레이션을 했는데 정말 놀랍게도 진짜 뭐 다 저희가 저희 학생들이 학, 교회 학생들이 <laughs> 다 수상을 하여가지고 저희 지은이, 네, 저희 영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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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안이가 이렇게 상을 하게 되었고요. 이제 둘째 날 저녁에는 이제 김브라이언 김 선교사님 오셔가지고 저희가 방금 아까 특송 드렸던 주가 일하시네 작곡 작사로 이게 유명해진 목사님이세요. 아니 선교사님이세요. 그래서 저희가 목사 선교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함께 신나게 뛰면서 찬양하면서 찬양했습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은혜 받고 또 즐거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기도에 모여서 함께 이렇게 손을 올리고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 수련회를 이렇게 진행하였습니다. 네, 먼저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게요.
저희 이번 연합 여름 수련회 주제는 일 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네, 저희가 어, 그 주제로 저희가 진행되었는데요. 어, 다들 여기 계신 분들 일 도? <laughs> 일 도라는 주제에 대해서 어, 생각해보, 어, 이게 뭘까? 왜 일 도일까? 라고 생각해보셨을 것 같고, 우리 학생들도 왜 일 도예요? 라고 물어봤던 친구들도 있었는데요. 일 도라는 단어는 제가 함께하자고 했던 이 전도사님께 제가 제안한, 제안한 단어입니다. 어느 날 이 일이라는 숫자가, 이 하나라는 숫자가 이 세상에서 치열하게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제가 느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일 번 아니면 뭐 첫 번째, 일 등, 뭐 이렇게 일 등이라는 등등 잠깐 순간 반짝였다가 기억되는 숫자가 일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라는 숫자가 결국엔 화려하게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후에 허무했거나 때론 반대로 아무쪼록 볼품없어지는 잊혀지는 숫자로 제가 남아지는 것을 느끼면서 과연 일이라는 숫자는 무엇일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이 일이라는 숫자가 어떤 의미일까, 무엇일까? 근데 하나, 이 일이라는 이 숫자는 한 분이신 하나님께 아주 놀랍고도 비밀이 많은 숫자였습니다. 의미를 덧붙여서 우리가 세상에서 일이라는 숫자는 화려하거나 때론 어느 순간 잊혀지는 숫자에 불과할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일이라는 숫자는 이 세상을 움직이고 변화시키며 반전이 있다는 숫자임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 이 작은 일 도의 움직임으로 방향을 튼다면 나중에 엄청난 벌어짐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이번에 주제로 제가 삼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구십 도, 백팔십 도 변화되는 모습을 소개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 일 도 작은 움직임이 이 마음이 통하였는지 어떤 한 아이가 이렇게 저에게 간증을 남겼는데요. 이 학생인 본인이 이렇게 자기가 많이 우는 사람인지 몰랐다면서 엄청 기도하는데 그냥 눈물이 계속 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한 번쯤에 너무 만나보고 싶었고 정말 계시고 있는지 내 옆에 있는지 어, 내가 여기 나와 있고 기도했다고 이렇게 계속 이름을 한 번만 불러달라고 계속 기도했다고 합니다. 근데 뚜렷한 기도 제목이 없었는데 어, 이 기도, 이 기도 시간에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좋다고 고백을 남겼고요. 또 모든 학생들이 이뿐, 이 친구만 뿐만 아니라 어, 그냥 기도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냥 눈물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이런 고백들을 제가 종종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련회가 유독 너무 재밌었는데 자기가 가요를 듣던 <laughs> 친구였대요. 그래서 가요를 듣다가 이번에 수련회 계기로 자기가 씨씨엠도 찾아보는 이런 이 사-, 자기가 그 뭐, 자기가 찾아보고 그리고 또 <clears throat> 맨날 수련회를 맨날 어, 하고 싶다는 생각을 자기가 하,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집이나 어디서나 주님을 찾게 되었고 또 이 학기가 시작되는 학기가 시작될 때 또 주님만을 위해서 성실히 살아가고 전도하고 또 예배도 잘 드릴 것 같다는 <laughs> 네, 드릴 것 같다는 그런 마음을 주었대요. 그래서 그래서 더 많은 학생들이 학생부 수련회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는 날이 왔다, 왔으면 좋겠다고 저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남겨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의 이런 수련회가 가장 이렇게 수련회는 일 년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있는데 가장 큰 이렇게 수련회 행사를 하면서 이 아이들에게 수련회 주는 의미가 가장 어, 뜻깊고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이 승천하시기 전, 전에 이 남겨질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이 예수님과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었는데 이 제자들을 지켜주셔서 그동안 진리로 이 거룩해졌던 이 모든 제자들이 이 후에 예수님이 떠나가고 겪을 환난과 이 핍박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중보하시는 기도입니다. 이 기 십칠 장을 읽어보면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제자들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본문입니다. 어, 제자들이 핍박 속에서 세상에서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쉽지 않을 것이라는 그것을 미리 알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기도하셨는데 이 예수님의 가장 큰 간구가 십일 절에 저희가 읽진 않았지만 십일 절 한 구절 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곡히 부탁했던 부분입니다. 이 마지막 우리와 같이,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끊임없이 제자들에게 이 하나됨을 계속 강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어, 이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이 얼마나 이 하나됨이, 예수님은 하나 돼야 돼, 우리가 하나 되는 공동체가 돼야 돼라고 얼마나 중요한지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많이 배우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동안 이 끊임없이 이 하나됨을 강조를 했을, 예수님께서 하셨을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가 되도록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은 이미 예수님으로 하나가 된 이 제자를, 이 하나가 된 이 제자들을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제자들이 예수님 안에서 서로 연합하여 공동체를 이룸으로써 이 죄악 때문에 죄악으로부터 보호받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제자들이 핍박과 환난을 당하겠지만 무슨 일이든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첫 번째로 이 전에 본문 전에 이 나오고요. 두 번째로 제자들이 기쁨의 마음을 잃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자들이 환난 중에도 이 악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 예수님의 세 가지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네, 저희 평택시민교회 학생부는 매주 토요일 다섯 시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Nameless 찬양팀인데요. 이 Nameless의 뜻이 이름 없는이에요. 이게 왜 이렇게 되었냐면 아이들이 찬양팀 이름을 짓다가 어, 한, 하고 싶은 게 없어요. 뭐 투표가 정, 안 나오자 어, 그러면은 이름이 없는 걸로 할까? 이름이 없는 게 영어로 뭐지 하다 Nameless네 해서 저희가 이름 없는 찬양팀, 그러니까 우리의 이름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자 하는 의미로 이 Nameless 찬양팀이 이제 섬기고 있는 학생들이 한 시간 미리 일찍 나와서 네 시부터 이 찬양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고 이 찬양을 인도하면 이 예배를 다섯 시에 드리게 되고요. 한 시간 예배를 드리고 선생님들과 공과하며 교제하며 이제 여섯 시쯤에 이제 권사님들께서 준비해 주신 이제 식사와 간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이후에 또 학생부 찬양대로 섬기고 있는 또 학생들이 남아서 이 연습을 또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열한 시, 아홉 시에 찬양 특송을 할 이 찬양대 친구들이 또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 동기 전도사님께 이렇게 저희는 학생부 예배 토요일에 드려요. 어, 그럼 일요일에 예배를 안 드리세요? 라고 하면은 네, 저희는 토요일에 나와서 연습도 하고 또 예배도 드립니다. 그랬더니 가끔 놀라십니다. 학생들이 토요일에 나와서 연습도 하고 예배도 드린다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보통 교회에서는 주일에 같이 부모님과 함께 와서 열한 시에 학생부 예배가 있는데 어, 토요일에 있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주일에 애들이 나오나요? 라고 말을 해요. 그럼 저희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어, 저희 주일에도 나와요. 이러면서 그럼요. 주일에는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들고 듣고 저희가 각자 있는 곳에서 봉사를 합니다 하면은 굉장히 오 놀래시고 어, 되게 신기하다, 독특하다, 특이하다, 와 대견하다라는 반응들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이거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그렇네. 학생들이 토요일에 나오는 게 이게 다섯 시, 애매한 다섯 시거든요. 그래서 이 다섯 시에 나와서 아이들이 학생 쉬고 싶기도 하고 또 친구들 토요일이면 친구들 만나고 또 학원이랑 학교가 또 쉴 텐데 놀고 싶을 텐데. 그래서 제가 이런 고민을 하던 중에 요즘 청소년 고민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통합 데이터 지도 사이트에 따르면 이 청소년 고민은 무엇일까라는 부분에 이천십구 년부터 일월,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까지 총 이십삼 개월의 데이터를 모았는데요. 그 결과 가장 큰 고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친구입니다. 친구 고민, 친구 관계가 가장 삼십 퍼센트로 계속 상위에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제 학업과 이제 진로가 상위를 차지할 때도 있었지만 항상 친구 이 문제에도 항상 이 차트에 있다는 것을, 상위권에 있다는 것을 제가 확인을 하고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 관계가 항상 고민인데 이 교회에 와서도 친구의 관계로 이 스트레스를 받고 교제하는 걸로 스트레스를 주고 싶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이제 친구들도 우리 학생부도 알 텐데 저희는 이제 가장 서로 약속의 신뢰를, 이 약속의 관계를, 신뢰의 존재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찬양팀을 하든지 무엇을 섬기든지 늦으면 늦습니다. 미안하다. 몇 분 안에 도착합니다. 오 분 안에 도착합니다라는 것을 얘기했고 카톡에 누가 올리면 대답을 꼭 해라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카톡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잘 안 보이는데 확대 좀 해주실게요. 저 불과 확대가 가능할까요? 잘 보니까 자, 내일 한 시에 모입시다 했는데 다 네, 네, 네. 아이들이 대답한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아이들이 확인을 안 하고 그냥 카톡을 읽고 이게 안, 답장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너네 이거는 아니다. 대답을 꼭 해줘라. 못 오면 못 온다. 오면 온다. 너네가 약속하는 거다. 누구는 시간이 이렇게 많은 줄 아냐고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네, 맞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laughs> 네, 제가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알죠? 이게 누가 대답했는지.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가장 첫 번째로 아, 이렇게 해야겠다. 왜냐하면 전도사님의 카톡에도 답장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 오니? 이러는데 이제는 전도사님 몇 분 늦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자연스러운 관계가 되었어요. 이렇게 서로가 신뢰가 쌓이가, 쌓이다 보니까 서로 이해도 하게 되고 아, 서로 그래 웃기도 하고 또 미안하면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넘기기도 하고 뭐 누군가 학원을 갔다 오면 아 갔다 왔니? 그러면 우리 먼저 시작하자라고 이렇게 연합된 공동체로 저희가 첫걸음을 이렇게 걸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가 되고 서로가 마음이 열리고 또 오 일 동안은 이제 학생들 친구들 이제 학교 친구들 만나고 또 비슷한 고민을 나누다가 또 이틀 동안은 교회에 와서 어, 이 친구들 학생부 학교 친구들하고 공유했던 이 이야기들을 신앙적으로 난 이렇게 이게 좋은 것 같아 저렇게 하면서 찬양 부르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아이들이 이렇게 가깝고도 아니면 가장 멀고도 한 이 친구들에게 이런 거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이 학생들에게 가장 필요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라셨던 그 마음처럼 저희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이 학생부 모든 친구, 친구들과 학생부 친구들과 이 교사 선생님들께서 많이 노력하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예수님의 하나 되는 기도는, 이 하나됨의 기도는 이 제자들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십 절, 이십일 절인데요. 저희 다시 한 번 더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비옵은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가 되길 바라셨던 대상은 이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제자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도 기도하셨습니다. 바로 우리 여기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 모두 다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나 자신과 하나님이 하나 되지 못한 삶을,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지 못한 삶을, 이 깨어진 삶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고통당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미 이 관계를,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를 회복시킨 이 관계를 이, 이, 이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계를 항상 이간질시키고 있는, 이 갈라놓으려고 하는 이 마귀의 역사 때문에 예수님께서 항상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신다는 이 이야기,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날 위해 죽으셨고 내 안에 거하셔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은 엄청난 사실이 아닐 수가 있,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비로소 하나가 될 때 세상은 이 하나님을 바라볼 것입니다. 이십일 절 제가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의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와 성도로 구성된 공동체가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될 때 이를 통해서 믿지 않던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게 됨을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물론 세상 전체가 우리가 연합되고 공동체, 이 연합대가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되어서 믿음을 가지게, 모든 세상 존재가 믿음을 가지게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닿지 않는 곳, 닿지 않는 세상, 이 모든 사람들을 이, 이 중에 이 모든 우리가 닿지 않는 곳곳에서 우리를 보고 우리 어 이렇게 연합되는 모습을 보고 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다는 예수님께서 이 가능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을 감동시키는 성도들의 이 하나됨은 성도들 뒤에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이 역사할 수 있도록 온전히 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역이고 또 하나님이 도우시고 또 모든 은혜에 의한 것이라고 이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성도들은 하나님 안에서 거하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고 또 그 경험한 연애, 연합된 증거들을 통하여 드러냄으로써 우리가 하나됨을 모든 세상으로 드러냄으로써 세상을 믿음으로 인도하는 사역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제가 수련회 준비하는 동안 많은 이제 사건들이 있었는데요. 그 많은 사건들 중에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대학과 대학원을 모두 다 버스로 이 광역버스나 시내버스를 이제 생활하면서 오고 가면서 어, 이 버스로만 이동했던 이게 대부분 이동수단이었는데요. 그런데 제가 이 수련회 함께 기도의 반주와 이제 모든 찬양팀 반주를 한번 미리 연습해보고 맞춰보기 위해서 제가 이제 수원을 가야 돼서 수원에 있는 수원 화성 아가페 교회를 가야 돼서 이제 버스가 아니라 수원역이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수원 이 기차역을 끊고 제가 수원을 이동하는 기차를 타고 수원으로 이동하는 때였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좌석이 있으면 입석을 제공하지 않는데 그날은 유독 서 계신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전 좌석을 예매했으니 저는 좌석에 앉아서 편하게 등을 기대고 아, 이십 분 정도 남지 남아, 남, 남아, 남지 않았던 이 시간 동안 편하게 노래를 들으면서 찬양을 준비하면서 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팔을 기대는 순간 뭔가 신체 접촉이 있어서 딱 봤는데 어떤 아저씨가 어떤 이제 남성 한 분이 기, 기대셔서 이 되게 이 걸터서 저, 저, 저 있는 쪽으로 이렇게 걸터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저는 이제 편하게 팔을 이렇게 <laughs> 펴고 등을 기대고 가고 싶었는데 이게 좀 이게 그 남성분이 이게 좀 이렇게 걸쳐서 입석을 서고 계신, 보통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비켜주실 텐데 계속 이렇게 걸쳐서 서 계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등받이에서 이렇게 기대면 좀 접촉이 일어나니까 이도저도 못하고 되게 허리를 빳빳하게 이렇게 서서 앉아서 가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십 분 넘는 동안 이 가야 하니까 좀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말을 해야 되나? 저, 불, 좀 죄송해요, 불편해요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또 그렇게까지는 너무 기대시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좀, 좀 참고 가야 하나. 그래서 기, 기다리, 어떻게 해야 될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제 입석은 역무원들이 티켓을 무임승차하는 분들이 많아서 역무원들이 이제 한번 도, 이렇게, 이렇게 지니면서 이 티켓을 검사하시거든요. 근데 여, 역무원께서 이제 그분한테 어, 티켓 좀 보여주세요 하고 티켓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역무원이 이렇게 뭐라 하시는 거예요. 제가 잠깐 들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분이 좌석이 있는데 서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 저기 좌석 앉으시라고 했는데 그분이 아, 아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역무원이 보니까 누군가 거기가 앉아 있던 거예요. 그래서 그분 비켜달라 하고 본인이 앉으실 때 그분이 웃으시면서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근데 그분 역무원은 이게 아니니까 어, 그분 비켜달라고 하세요. 왜 서 계세요? 라고 하셨는데 아, 괜찮아요. 저 서 계시면 돼요. 저 서 있으면 돼요. 근데 저, 제 기준으로는 저의 아버지 뻘 되시는, 그러니까 그분도 힘드실 수도 있는 이 체력이신데 서서 가시겠다고 하신 겁니다. 제가 사실은 그분을 보고 이 수련회 연습, 수련회 찬양을 준비하는 과정이었잖아요. 그 과정 가운데 가는 길이 너무 그분 때문에 짜증이 나고 또 속으로 한편으로는 아, 답답했던 그 마음이 그분이 웃으시는 그 말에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발을 모으고 속으로 하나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 인생의 여정에 걸어가는 길에 너무 속상하고 때로는 하나됨을 우리가 가르치는 것보다 이 경쟁해야 되고 분열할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지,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희가 가는 그 목적지는 그렇게 치열하고 또 경쟁 속에서 그분도 입석을 앉을 수, 입석도 자리가 남으면 앉을 수 있거든요. 그분도 그렇게 과정, 저도 티켓을 입, 좌석을 예매해야 그 좌석을 앉으려고 했던 그 예매 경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삶에서 또 우리가 더불어 하나가 되어야 하고 뭉쳐야 하고 그리스도인들이 이 하나가 됨을 보여줘야 할 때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 이 바쁜 생활로 이기적인 삶을 선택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십칠 장 예수님이 하셨던 이 우리를 위한 중보기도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설교 제목을 읽음으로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의 작은 움직임으로 하나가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